화장실과 먹을 거를 사러 효성휴게소에 왔어요. 예, 떡볶이랑 핫도그랑 소떡이 샀어요. 지퍼도 샀어요. 예, 다시 출발할 거예요.
남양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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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귀엽다.
남양양.
고양이 같아. 와, 들어왔어요, 여러분.
너무 좋아요.
네.
아, 여기 그거 우리 맨날.
와, 인구해변이에요, 여러분. 인구해변 앞에 도착했어요. 차가 진짜 많아요. 와. 카페 갈 거예요. 이런 카페가 있어요. 여기가 이름이 뭐였지? 스카이 S?
스카이에스. 소리가 여기서 살 수 있다.
스카이에스 위에 라운지에 왔어요. 루프탑 라운지가 아니라. 왔습니다.
야, 여기 완전 폭포.
아, 안녕. 아이고, 안녕. 저기 사람들이 서핑을 하고 있답니다. 지금 카페에 왔는데 무슨 강습이 있다고 해서 저희 잠깐 야외에서 20분 정도 대기하고 있습니다.
너무 더워.
더워서. <laughs>
머리 따주고 있어요?
네, 은경이가 머리를 이쁘게 따주겠다고 지금 <laughs> 따고 있습니다.
예쁘게는 모르겠어요. 맞아. 수림이 머리, 디스코 머리 했어요. 이렇게 위에서부터 차라라라.
예쁘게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
네, 따지게끔.
음료가 나왔어요, 여러분.
매실,
매실 아이스티. <laughs> 네.
복숭아 아이스티, 모히또, 그다음에 유자티.
네. 유자티까지. 예, 시원하게 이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너 좀 일로 와봐. 예쁘게 나와.
실내도 예쁘죠? 실내도 이렇게 생겼어요. 밥을 먹으러 왔어요. 저희는 포이푸에 왔습니다.
브리드 호텔.
브리드 호텔 1층에 있어요.
그래서 바베큐 먹을 거예요.
맞아요. 맛있는 바베큐.
이렇게 휴양지처럼 꾸며져 있는 포이푸에 왔습니다. 여기는 카페도 되고 펍도 된대요. 아, 음식이 나왔어요, 여러분. 저희 무슨 플레이터죠?
이거 백폭립
아니,
베이비
베이비백.
베이비 백.
백립 그리고
베이비백.
치즈버거.
치즈버거 선셋 포이푸 볼도 나왔고요. 그리고 얘 뭐였지?
포이즌.
포이즌 칵테일 나왔고요. 제 거 하와이안 자몽 non-알코올 칵테일 나왔습니다.
누구랑 화장통화하는 것 같아.
<laughs> 여기 안에는 약간 아이스크림처럼 있대요.
저 이거 이제 먹어요. 이래서.
아, 인구해변에 왔어요. 밥 먹고. 사람들이 튜브 타고 놀고 있어요. 사람이 좀 많네요. 예, 왔어요. 바닷가에.
왜 저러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 현타 온 유수리 수미야.
됐어? 은경이는 한 번 빠졌어요, 여러분.
예쁘다.
뭐야?
예쁘다.
뭐야? 그 엉덩이 좀 뭐야?
빠졌다고.
아, 너무 웃겨. 이렇게 열심히 발을 씻고 있습니다.
플레이리스트인 줄 알았어.
힘들어요.
다들 차에 타기 전에 청결하게 <laughs> 모래를 털고 있어요. <laughs> 서피비치를 가다가 농협을 하나로마트에 왔어요.
술 사러.
예! 아, 먹을 걸 샀어요. 술과. 예! 약간 은경이 브이로그 같은데? <laughs> 은경이 계속 출연해.
나도 해줘.
와, 예! 왔어요. 짠, 여기 펍에 왔어요. 여기 펍에 와서 지금 하이볼과 그리고 또 음료를 주문했습니다. 사람이 정말 많아서 테이블이 없어요.
길을 잃었어.
<laughs> 아, 저희는 음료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논알콜 망고 음료, 이거는 짐빔 얼그레이, 이거는 짐빔 토닉입니다.
짐빔 얼그레이. 짐빔 토닉.
아! 우와, 하늘이 너무 이뻐요, 여러분. 여긴 이렇게 핫합니다. 저희는 이제 숙소로 갑니다. 서피비치에서 너무 재밌게 잘 놀았습니다. 예!
엥? 저희의 숙소에 왔어요. 숙소 옆에 GS가 있어서 GS에서 또 먹거리를 사고 이제 들어갑니다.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갑니다. 바로 숙소가 있습니다. 저희는 비밀번호를 미리 받아놔서 들어갑니다. 따라라란 딴 딴따라따라. 우와, 숙소에 왔어요. 짠! 저희의 숙소예요. 저희가 잡은 숙소. 은경이가 TV 속으로 보이네. Hi! 이렇게 왔습니다. 일단 저희가 마트와 편의점에서 산 물건 먹을 겁니다. 음식들입니다. 와, 이제 정리하고 씻고 먹을 거예요. 예, 갑자기 불꽃놀이를 해요, 여러분. 모기 오니까 이렇게 바짝 모기가 보였어. 야, 여러분, 저희는 이제 야식 술 파티를 열 겁니다. 예! 이거는 열라면과 그리고 GS에서 산 만두, 그리고 소세지, 그리고 연태고량주와 맥주, 그리고 소주까지 샀습니다. 예! 먹어봅시다. <laughs> 여러분, 이거 아까 서피비치에서 가지고 온 부채를 <laughs> 냄비 받침으로 쓰고 있어요. 너무 웃기네. 은경이가 사준 연태고량주예요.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다고 하네요.
이거 존맛.
냉.
청춘은 바로 지금부터.
청춘은 바로 지금부터 청바지!
이것도 맛있다.
연태고량주 좀 더 탈래?
아니, 딱 적당해.
더 타야겠지.
약간 딸기 맛 같.
딸기?
근데 내가 먹은 하이 연태 하이볼 진짜 얼음 엄청 많이 들어가 있단 말이야.
아, 얼음을 안 샀네.
얼음을 안 샀네.
돌얼음.
아까 얼음컵 있었는데 안 그래도 얘기할까 했는데 뭔가 안 살 것 같아서.
그니까.
아, 그 생각 못했네.
짠. <laughs> 아침이 되어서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짠! 음식이 나왔어요. 여기는 회덮밥 특과 그냥 회덮밥과 물회입니다. 이렇게 떡도 있어요, 여러분. 맛있겠죠? 하조대 해수욕장에 하조대 커피에 왔어요. 예. 카페에서 시킨 음료가 나왔어요. 이게 뭐지? 이게 뭘까?
나 안 봐서 몰라.
복숭아 자두, 그리고 TV,
히비스 어쩌고?
버스?
커피 시켰어?
어.
아메리카노? 그리고 모르겠어요. 네, 맛있는 음료들이 나왔습니다. 예!
하조대 해수욕장에 왔어요. 여기 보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뭐 하는 거야? 엉덩이를 왜 흔드는 거야?
아니, 여기에 이거 넣으려고. 엉덩이를 왜 흔드는?
아, 발을 넣었대요.
중심 다 잡으려고.
웃기네. 하조대 해수욕장은 이렇게 물로 씻는 게 있어요.
추천.
씻고 이제 차로 갈 거예요.
추천.
네, 갑니다. 안녕.
이제 용인인데 하늘이 너무 예뻐서 찍어보아요.
기억에 기대어 말하고 싶어.
Everyone pretty. 어디서나.